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6장 11절입니다. 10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death he died, he died to sin once for all, but the life he lives, he lives to God. 그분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죽음, 그 죽음이라고 하면 그분께서는 모두를 위해 한 번 죄에 대해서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살고 계신 그 생명은 바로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살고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을 위해서 살지 않으시고 죄에 대해서 살지 않으시고, 그렇다고 해서 죄에 대해서 사셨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철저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 그분은 이 땅에서 33년 반 동안 사셨어요. 세상을 위해서 살지 않았지만, 그렇죠? 죄와 이런 마귀를 위해 살지 않으셨지만 이 사람을 위해서 사셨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가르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떠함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거짓됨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그분의 연약함을 치유하고 고치시기 위해서 사셨죠. 이제 그분은 하나님께 온전히 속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고 계십니다. 이제는 세상과 완전히 구분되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이제 바울이 6장 11절에서 이제 논하고 있습니다. In the same way, count yourselves dead to sin, but alive to God in Christ Jesus. 똑같은 방식으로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으로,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대해서 산 자로 여겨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에 대해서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자들로 여겨야 됩니다. 이러한 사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그렇게 사실이라고 여기고 믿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So you also should consider yourselves to be dead to the power of sin and alive to God through Jesus Christ. 그러므로 너희 또한 너희 자신을 죄의 권세에 대해서 죽은 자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로 여겨라.
So you also must consider yourselves dead to sin and alive to God in Christ Jesus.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분의 십자가와 하나가 되는 거죠. 그분의 죽으심에 하나가 될 때, 그럴 때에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하나님에 대해 산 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굉장히 깊고도 중요한 진리죠. 이 진리를 통과하지 못하면 복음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왕국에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저 헌금 잘하고 교회 꼬박꼬박 잘 나가고 이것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정말 로마서를 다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Even so, consider yourselves to be dead to sin, but alive to God in Christ Jesus. Even 심지어 그렇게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산 자로 여겨라. 킹 제임스입니다. Likewise reckon ye also yourselves to be dead indeed unto sin, but alive unto God through Jesus Christ our Lord. 마찬가지로 reckon 여기다죠. 너희들 ye는 you 의 복수형이고요. Thou, thou는 you의 단수형입니다. 예. 너희는 너희들을 죄에 대해서 실제로 죽은 자로 여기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로 여겨라. 본론 구절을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20절입니다. If you have died with Christ to the spiritual forces of the world, why, as though you still belong to the world, do you submit to its regulations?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의 영적인 권세들, 권능들, 힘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왜 마치 너희가 여전히 세상에 속한 자처럼 그 규칙들에 대해서 규칙들에 복종하느냐? 자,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는 우리가 율법을, 여기서 이제 its regulation, it은 세상의 규칙인데 이것은 율법을 말합니다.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이건 안 돼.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왜 그런 것들에 복종하느냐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믿음은 일어나지 않는 것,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 것을 마치 내가 지금 일어났고 지금 알고 있는 것처럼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동일하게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죽지 않았어요. 그래서 죄의 본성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는 실수도 하고 죄를 짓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믿는 거죠. 아, 그렇구나. 내가 죽었구나. 내가 끝났구나. 우리는 죽지 않았지만 아, 끝났구나라고 여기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빠에게 장난감을 사달라고 막 조르는 애가 있었어요. 나중에 사줄게, 나중에 사줄게 했는데 계속 졸라요. 아빠가 너무 아이가 괴롭히니까 아이한테 그래 사줄게, 다음 주에 사줄게 하면 더 이상 조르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다음 주에 사줄 거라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미 장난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복해합니다. 일주일 후에는 갖게 될 거니까. 그래서 더 이상 그 똑같은 장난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마치 가지고 있는 것처럼. 왜요? 믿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이미 그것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러면서도 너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속하느냐. 이 말은 아까 예로 드린 것처럼 아, 아직 장난감이 없으니 부러워. 아빠 어떻게 빨리 사줘요. 이렇게 아버지가 사주신다고 했는데, 아빠가 사주신다고 했는데도 여전히 없으니까 마치 없는 것처럼 막 울고 짜고 부러워하고, 그건 잘못됐다는 거죠. 그 뜻입니다. 골로새서 3장 3절입니다. For you died and your life is now hidden with Christ in God. 너희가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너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춰졌기 때문이라. 너희가 죽었고 너의 삶이 지금 감춰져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끝났어요. 우리는 죽었고. 그렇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그러면 죽으면 완전히 끝나는 거잖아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생명은 이제 감춰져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는 이 생명은 진짜 생명이 아니라, 진짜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하나님 안에 지금 감춰져 있는 거예요. 이제 그 생명은, 우리 진짜 생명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믿음이죠. 아멘.